2급이네요. 귀마 둬보겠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면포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차를 씌우겠습니다. 찻길 확보를 해놓고 포가 넘어갈게요. 아, 양보 못하겠다. 자, 여기는 때리고 가겠습니다. 면포 찻길 확보됐어요. 자, 귀상 진출. 귀마도 진출. 자, 찻길 확보. 아, 때리나요, 여기? 아, 때리네. 때린다. 자, 반발수 같이 때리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마진출합니다. 여기는 마가 올라서겠습니다. 자, 상달라. 아, 때린다. 아, 양득이네요, 이것도. 중앙병은 살려줘야 될 것 같네요. 모아주겠습니다. 긴상 뜨는 수가 있네요. 긴상. 자, 일단 저는 그러면 양포를 궁성에 넣어서 공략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포가 궁성으로 넘어와야 되니까. 자, 띄우겠습니다. 이쪽 포를 넘어올게요. 여기 공략 차가 들어갈 수 있도록 넘어오고, 자, 돌아오면 긴상 뜬다는 거네요. 자, 돌아옵니다. 긴상이 지금 있어요. 여기는 내려줘야 되겠죠. 긴상 뜨면 큰일 나니까. 포 막아줍니다. 다음 수에 여기 마달라고 하는 수가 있어요. 이제 마달라 하는 수가 좋네요. 마 피하면 여기 장군이 있으니까 마달라 피하면 장군 외통수 나올 수 있어요. 마가 여기 올라오나요? 이러면 장군 내려가면 외통, 아, 이러면 외통수. 고생하셨습니다.